안녕하세요. 오늘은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심판에 있어서 홍 차장의 메모에 대한 헌법학계 원로교수이신 허영 석좌 교수의 고견을 살펴보려 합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과정이 위법하고 불공정하게 진행돼 어떤 결과를 내놓더라도 국민들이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경고가 나오는 가운데 헌법학자 허영 경희대 석좌 교수는 헌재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을 하면서 저지른 위법 사례는 10건도 넘는다고 신동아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이 중에서 원본을 없앴다는 홍장원 차장의 메모는 필적을 감정해서 진위를 가려야 한다는 내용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이진우 수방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 곽종건 특정사령관, 김현태 707 특임단장, 홍장원 국정원 1차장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증언했는데 그 중에 이진우와 여인형, 김현태는 수사기관에서 한 진술을 헌재 증인신문 과정에서 번복했다. 홍장원 1차장이 수사기관에 제출했다는 체포 대상자 명단이 담긴 메모 내용이 친필인지 가필인지 메모의 진정성이 의문이 되고 있다. 원본을 찢어서 버렸다면서 보좌관이 베껴 썼다고 하는데 어떻게 국정원에 있던 사람이 원본을 버린단 말인가? 원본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 사람이. 이런 경우에는 필적 감정을 해서 그 메모의 진정성 여부를 밝혀야 한다. 그런데도 그런 절차를 다 생략하고 진술만 갖고 증거로 채택하겠다는 식이다. 이렇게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경우 증거로 채택해서는 안 된다. 특히 홍장원 메모는 필적 감정을 필수적으로 해야 한다. 그런데도 그 과정을 모두 생략하고 그냥 증거로 채택하겠다는 것은 명백한 위법이다. 2020년에 형사소송법 제312조 제1항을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내용을 공판정에서 부인하면 증거로 채택할 수 없다로 바꿨다. 형소법 개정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와는 다른 점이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수사기관에서 한 진술을 그대로 헌재에서 채택했지만 지금은 형소법이 개정돼 공판정에서 수사기관에서 한 진술을 부인하면 증거로 채택할 수 없다.
지난 2월 10일 헌재 공보관이 형소법 제312조 제1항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탄핵 때 전례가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에서 한 진술도 증거로 채택하겠다고 얘기하던데 참 기상천외한 얘기이다. 헌재는 헌법재판의 성질에 반하지 않는 한 형소법을 준용하도록 돼 있다. 그런데도 바뀐 형소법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것은 헌재 스스로가 위법을 저지르겠다고 자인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얘기다. 헌법재판소가 바뀐 형소법을 무시하겠다는 것은 법 위에 군림하겠다는 얘기와 다를 바 없다. 탄핵 심판 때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 된 이유는 우리 헌법이 규정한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하기 위함이다. 우리 헌법은 분명히 무죄 추정의 원칙을 모든 국민의 권리로 보장하고 있다. 형사법의 대원칙도 의심스러우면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적용하라고 돼 있다. 의심스러우면 당연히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증거로 채택하지 말아야지, 그것을 감히 헌재가 증거로 채택하겠다고 공언하는 이 자체가 말이 되는가. 이상으로 헌재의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진행에 대한 헌법학계 원로이신 허영 석좌 교수의 고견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